아까 아르고스 때 걸로 갔네. 그대로 똑같이.
이거
오빠 여기 안 바뀌어.
여기
타냐 좀 이쁘네.
네?
사냐인가 얘 이름이?
아, 흰색 옷 입은 애?
사나.
아니.
그 허리 인스타용으로 꺾어서 꺾이는 애?
목소리 힘없는.
아, 검은색 옷.
검은색 옷?
가죽옷.
누구지 그러면? 칼 들고 있나?
얘 걔가 어어어.
아.
타냐. 맞나?
타냐?
타냐. 아, 걔가 발음 너무 <laughs>
탈파티 온 거 같아, 나.
근데 아까 40% 드실 때부터 약간 좀 의심을.
왜 안,
뭐야, 사닥이 올렸어, 뼈팅 결국?
아니, 안 올렸어.
저거 뭐야, 향팅?
저거 튕겼어요 해서 팅이 뜨더라.
가팅? 아.
지렸다.
난 또 벌써 올라온 줄.
나도 식겁했다. <laughs> 아이씨.
<laughs>
나 잘못 안 했는데. 올라온 줄 알아.
그럼 또 오늘 또 잠 못 자지 또 해결할 때까지.
나 열받아가지고 이제 역박지 가야지.
<laughs>
인간 가서 이제 열띤 토론을 해야죠.
아, 영상 안 찍어서 너무 그래. 그래도. 근데 원정대 랩 66인데 박제할 그건 없을 거야. 박제할 용기도 없을 거야.
그럼
생각도 없을걸요? 박제할?
보니까 길드도 없던데.
어, 음.
완전,
알고 보니 부계. 알고 보니 부계정.
그리고 채팅 치는 게 딱 아저씨 같았어, 뭔가.
어우 쉣.
아재.
개 늦게 한마디씩 한 줄씩.
아재용.
오케이.
저처럼요?
독수리 타법.
훨씬 느린 것 같던데 아까 답답하시는 거 보니까.
말도 못하고 그냥 감.
싹싹싹싹.
찍찍하더라.
그, 자리 필요해.
아, 이거 그러면은 밀고 나서 커던부터 가야 돼요?
네. 카던 가서 장비 드셔야 돼요.
네.
근데 장비가 한 번에 다 세트 못 맞추지 않아요?
아예 쌉 가능.
하나 빼고 거의 나오던데 보니까.
쌉 가능.
그냥 오르라, 오르라, 오르.
나는 하나 빼고 다 나오던데.
그냥 오르라.
저도 하나 빼고 다 나왔어요, 하루에.
옛날 크런이 아니야. 그, 뭐야, 옛날에 팔찌 만든다, 거기야.
아니 그리고
뭐 이렇게 퀘스트가 많아, 씨.
그거예요. 그 뭐야 부리님은 지금 슈퍼 있어가지고 한 번에 가능할 거예요.
뭐였지, 옛날에? 우리 팔찌 만들 때 가던데?
팔찌 만들 때?
응.
루인이요, 루인.
루인.
아, 루인 간다 생각하면 돼, 루인.
리버스 루인.
그것처럼 나와, 맞아. 템.
좀 빡센 루인.
아, 막 떨어지는 거야?
막 랭랭 하면서 근데 실속 있는 애는 하나도 없어.
오케이.
일로 오셈, 멍청이.
가자.
멍청.
멍청이 걸렸다.
네.
멍청이 걸렸다.
아, 멍청아.
어?
아, 내 뻔했어.
맞은 것 같은데?
올 노크리 개꿀.
또 아파.
깨비, 깨비.
오, 잠깐만.
어, 네, 백스텝?
뭐야, 뜨겁다, 뜨거워.
백스텝.
아파.
나이스 심퍼.
아,
데미지가 들어온 것 같은데요?
네, 들어갔어, 들어갔어.
그런 것 같긴 해. 그런 것 같긴 해요.
<laughs>
지금 3만 남았어요.
어디로 가야 돼요? 파푸니카에 별 1단계?
네, 맨 밑에 거밖에 못 갈 거예요, 지금.
아, 에바지, 에바지.
매칭?
네, 맞게 가야 된다. 안 맞으면은 맞게 된다.
뜨거워.
혼자 가도 됨?
뜨거워.
혼자 가면 힘들걸요?
뜨거워.
나 죽겠다. 나 기절 걸렸는데?
뜨거워.
어, 됐다.
나 물약 풀이다. 조졌다.
물량 먹어놔.
오.
뒤치기 안 되네. 될 줄 알았는데. 아, 이거 치면 안 되는데? 돌아요? 빙글빙글.
어, 뭐야.
우와.
이거 가슴 칠 때 때리면.
빡하다. 근데 여섯 줄 남았는데? 너무 많이 남았는데?
그래, 리트하자.
저 데몬이 왜 이렇게 죽는 거야?
데미지 한번 볼까요?
<laughs> 데몬이 왜 이렇게 죽는 거야?
얼만큼 달려나?
어우! 할 수도 있어.
또 죽었네.
<laughs>
오야, 뜨거워. 에이씨.
바드도 가고,
이게
절대 못 잡을 듯.
가슴 치는 거.
네.
네, 이거 석상 때문에 못 잡아요, 혼자서. 이게 석상 하나당, 네, 이게 석상 하나당 댐감 몇 퍼센트더라?
뭐 혼자 못 잡아.
댐감 들어가가지고.
그거 구속당해가지고 못 잡는다. 아무것도 못.
아, 맞네.
그러니까 석상을 깨면 구속당하고, 석상을 안 깨면 댐감이 안 풀리고.
아,
박성야가 어디 있냐, 박성야가.
어우, 가창술. 창기옥으로 세 줄 깎아버리.
마이 박성야.
포 쉣.
어?
아까 어쩔 때가 그 도는 그 하는 거예요?
박성야 이거.
찍기예요?
가슴치기. 가슴 탕, 탕.
가슴치기?
네. 주먹으로 지 가슴 칠 때 있어요.
그때 근데 소환수 판정 되잖아요, 맞죠?
오케이, 오케이.
맞아요.
그게 좀 에반 것 같아.
<laughs> 그리고 발 이렇게 앞으로 두 번 구를 때는 뺑글뺑글 돌아요.
오케이. 한 번 더 깔게요.
아니, 아르고스는 전멸기 끝나고 딱 해서 안 꺼낼 수가 있는데, 얘는
하다가
아, 너 걸렸네.
본 거 같은데요?
근데 왜? 가만히 있네? 몰라.
아, 머리에 도발이 생겨 있어가지고.
근데 망가졌네.
왜 가만히 있어? 아, 병신.
올노클이야. 아, 충격. 백스텝 하면서 충격 요법 빡.
아, 아파, 아파.
이건 버텨야 돼.
얘 좀 깜짝아.
잘 봐야 됩니다. 가슴 칠 때 잘 봐야 돼.
아, 제발.
이거 내려 찍을 텐데?
아!
와우.
이게 인듀어다.
뭐야.
희망편.
내려 찍을 때 밖에 가야 돼, 그러면?
아니요?
네. 밖에 가는 거 맞잖아요?
밖에 있어도 죽고 안에 있어도 죽어요.
왜죠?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,
아, 그래요?
이거
저는?
가슴 쳤는데 제가 쳐버렸어요. 죄송해요.
괜찮아요. 저 쳤어요.
많이 아파.
아까 그건 어떻게 해야 돼요, 저?
야, 아프다잉.
안 때려야 돼요, 원래 그 패턴에.
아.
그러면 안 내려 찍어요.
그런 거 왜 만들어가지고.
그니까, 이 소환수를,
계속 때려야지, 레이든.
좀 소환수를 하지 말든가.
그니까. 소환수 안 꺼내고 그냥 고창 있기만 아까 계속.
그건 좀.
슈루디는 괜찮을 거 아니야. 어느 정도. 슈루디도 무슨 안 돼.
와우, 원격으로 끝냈다, 혼자.
어우, 와우.
와.
오우! 너무 아파.
어구.
너무 아파.
너무, 너무 싸발적이고.
안 돼, 안 돼, 안 돼!
와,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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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그만, 그만해, 그만해! <laughs>
내려 찍는다! <laughs>
못 참지. 퍼스 끊을 순 없거든요, 제가.
아, 미치겠다. 끊을 수가 없.
이거 석상 깨면은 기절 걸려요?
55% 먹었습니다.
55%요?
하나 더 깰까요? 제가?
혼자 다 했네요.
네, 깨세요.
<laughs> 55.
근데 두 개씩 깨는 게 나을걸요?
뭐야, 뭐야. 아, 저 바닥에 우리 게 아니구나. 아무것도.
이거 내가 석상 깨겠는데? 안 깼다.
야, 이 자식아.
두 줄이다.
와우, 데미지 뭐야.
우와, 뭐야. 갑자기 두 줄 됐어.
이거 내 데미지 아닌데?
그니까 좀 망치 한번 확, 야, 이 자식아 하니까 두 줄 되던데,
오, 잠깐만.
야, 이 자식아.
갑자기. 봐봐, 또 봐봐.
와, 진짜 장난 아닌데?
디트 <laughs> 괜찮은데.
피를 3분의 1을 날리는데, 한 번에?
야, 이 자식아 하니까 없어졌다니까, 그게.
야, 이 자식아.
와, 쩐다.
이거 벨피한 거 맞아요?
벨페? 벨페.
디트 건든 거 없어요.
아,
벨페 했는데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는데요? <laughs>
가자마자 용맹 쓸게요.
제가 허수 깔게요.
네. 옙.
얘 허사 안 통해요.
아,
네,
어?
오케이.
한 번 봤던 거 같은데 아닌가?
한번 껴보자, 한번 혹시.
아, 보긴 보는데
근데 바로 너무 날뛰어서 못해요, 얘.
맞아. 너무 날뛰어서.
I like this.
가지 마셈.
몰라. 나 투명 썼어.
아, 노크리.
여기 있으면 안 돼. 오, 시간 뺐다.
제가 이거 창을 던져봤는데 얘 무력화될 때 던지는 게 제일 좋습니다.
네. 오야!
여기 왜 저, 나 너무 구석이 못했다.
우리 디트 있으니까 데미지 쌓이기 전에 무력 되겠지?
열심히 넣곤 있어요, 지금. 잘 도망치네, 근데.
저녁 비공개 이제 900골밖에 안 되네. 그냥 다 사도 되겠다, 이제.
네, 이제는 더보기 하면 개손해예요. 이거 20줄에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?
오, 뭐야, 뭐야.
제발 무력.
또 안 맞아.
방금 가운데 들어가 있었는데? 진짜 별도 있나?
아, 또 피했어.
나이스.
무력화는 됐는데 청룡진이
오,
이건 무력화 못 시키는 게 맞아요. 이거 안 시켜도 상관없어요, 근데.
13줄, 오, 12줄. 진짜 많이 갔네. 이제 6년
아마 이제 저거 나오.
어, 무효다.
그쵸.
별, 별.
자기 자리 가세요. 알아서 눈치껏 가세요. 6개.
6개짜리. 여기 가 위에 있다.
여기 하나 있고.
뭐야?
4개, 4개 나와. 4개 나와, 4개!
4개.
4개네.
여기다.
4개. 여기 있다.
어, 없다. 여기 있다.
여기도 있어, 여기. 위에, 위에.
다음 거 무조건 8개.
아, 진짜요?
네.
네, 이거 한 번씩 나와요.
오케이.
아. 어, 여기 없다.
저쪽으로 빼서 저쪽으로. 네. 딱 거기 있네.
어?
아, 죽었어. 아니, 죽었어.
아! 나는 느려서 죽었어, 이거 진짜.
너무,
아, 너무 멀어.
너무 슬프.
나 최대한 뛰어온 거였는데, 위에 없어서.
아, 이제 토속인데? 이거 토속 딜하기 개힘든데?
저 왜 1800골 안 주죠?
어?
무슨 1800골이요?
그 뭐냐, 이거 오래야 돌면 주는 거요?
이번에 아니요, 그거. 짜샤.
그거 호감도 안 해.
아, 애정하셔야 돼요.
야, 통화포가 하나, 통화포 하나.
<laughs>
보관함이 없는데?
그 예전,
그러면은,
길잡이에 있어요, 길잡이에.
물건도 안 찍어서 그래요.
아, 일단 봤어, 봤어. 아직. 내
파이팅, 우리 팀.
아, 조졌어! 아, 너무 아파.
나 근데
오늘 버스 받아 빡하네.
기억력 게임 나오면 못하더라.
기억력 게임이요? 없어요, 그거.
안 나와, 안 나와.
나와야 돼?
네, 기믹
진짜?
별 나오면 안 나와.
끝났어.
아우, 휴.
기믹 끝이에요, 기믹 끝.
<laughs> 그거 제일 약함.
근데 그거 어려워 보이긴 해요, 확실히.
진짜 버려.
질직해가지고,
와, 썸넘강, 썸넘강.
오.
아니님!
오, 쉣, 오, 쉣, 오, 쉣.
진짜.
난 계속 때리는데, 난 계속 때리는데,
장판들 뭔데?
아, 진짜.
데미지가 안 따라. 여기 옆에, 밑에, 아! 다 맞았어.
뭐야, 여기 왜 걸려?
근데 깨긴 깨겠네.
이제 고창 박으면 죽나?
응, 받았다. 어, 안 받았다.
퍽퍽!
그 정도는 아니구만.
고창이 약합니다. 애들이 생거야, 애들이.
무력화.
나이스.
우와, 갑자기 죽었어.
샤샤.
버스 받았다.
오, 나 오늘 버스 받았다, 오늘은. 나 다 죽었어, 오늘.
이랬는데 강투가 아니다? 설마?
아, 오!
헤비가 강투?
그럼 레전드.
예.
잠식당.
아! <clears throat> 상처리
<clears throat>
아, 그래도
어.
버프 좀.
강투다, 휴.
오늘 수학이 좋네요.
휴, 강투다.
저 귀걸이 먹어도 돼요?
네, 드세요. 그럼 저 돌 좀. <laughs>
돌은 싸우시고.
<laughs> 오케이, 전패 꼴까지 올립니다.
모름 필요 없.
아, 더보기 해볼까?
아, 하지마.
하지 마요.
이거 안 돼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네, 싹돈에, 싹돈에.
알겠어요. 어, 나 이거 나왔는데.
<laughs> 저도 아까 그거 나왔는데 갖다 버렸어요.
무기가 있는데.
아,
<laughs>
아.
다 모으긴 했다.
네, 다 모았으면 이제.